안녕하세요, 무한질주입니다. 오늘은 신형 카니발 칠 인승 차량에 캠핑짐이 얼마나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여러가지 구도를 잡고 테스트를 할 예정입니다. 자, 보시면 카니발 트렁크 상당히 넓습니다. 뭐 칠 인승 차량에는 테트리스를 안 해도 될 정도의 공간이 보입니다. 자, 오늘 테스트는 한 세 가지 타입으로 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이 열 시트를 가장 뒤로 밀었을 때의 캠핑짐이 얼마나 들어가는 거와, 또 하나는 이 열 시트에 와이프와 아이가 타고 삼 열에 카시트를 장착을 해보고도 캠핑짐을 한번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 이 열 시트를 가장 뒤로 밀고 삼 열에만 캠핑짐을 실었을 때. 자, 이번에는 이 열 시트를 최대한 앞으로 밀지는 않고 어느 정도 공간을 확보한 다음에 공간입니다. 어우, 훨씬 더 넓죠. 이건 진짜 그냥 막 때려 실어 넣어도 될 정도의 공간이 보입니다. 자, 이 열 모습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이 어느 정도 앉아서 공간을 확보할 수 있는 자리가 확보가 되었고요. 이 상태에서 삼 열에 캠핑짐을 실어보는 테스트. 또 하나, 자, 마지막으로는 요 구조로 캠핑짐을 한번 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구조는 자, 이 구조는 이 열에, 이 열에 내무부 장관님이 편하게 앉았을 때, 그리고 첫째 아이가 앞좌석 또는 둘째 아이가 앞좌석, 그 다음에 삼 열 공간에 첫째 아이나 둘째 아이가 어, 카시트를 해놓은 상태에서 이 자리에 앉았을 때 이 공간으로, 이 공간으로 충분히 아이가 탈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캠핑짐을 본격적으로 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 이 열 시트를 가장 뒤로 밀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자, 일단 먼지가 들어가니까 트렁크는 잠시 닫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해야 될 일은 캠핑짐을 이곳까지 이동을 해야 되는 게 일입니다. 자, 보통 남자분들이 캠핑을 가신다 하면 집까지 올라가서 내려왔다가 다시 또 올라갔다 내려왔다 캠핑짐을 몇 번을 이동을 시키실 거예요. 그리고 한 곳에 모아두었다가 카니발에 싣게 되겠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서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기가 너무 힘들어서 저 같은 경우엔 사무실에다가 캠핑짐을 두었고요. 이제 사무실에 올라가서 캠핑짐을 이곳까지 이동을 시켜야 되는데 일 층이면 참 좋은데 사무실이 이 층입니다. 그러면 여러 번 계단 올라갔다 내려왔다가 해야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럼 캠핑짐을 가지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무실은 이 층이라서 이렇게 계단을 여러 번 올라가야 제 사무실이 나옵니다. 자, 제 사무실이고요. 사무실 한켠에 캠핑짐을 너저분하게 놔두었습니다. 처음에는 잘 정리를 했었는데 캠핑 갔다 오면 너무 힘드니까 갔다 와서 그냥 아무데나 막 이렇게 쑤셔 처박아 놓고 또 캠핑 갈 때 여기서 그냥 막 꺼내서 일 층까지 또 옮겨야 됩니다. 자, 그럼 이 많은 짐들을 일단 일 층으로 옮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캠핑짐을 내려놨습니다. 이제 이것을 카니발에 한번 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캠핑짐이 상당히 많죠?
자, 현재 이 열이 가장 뒤로 물러나져 있을 경우입니다. 자, 한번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자, 그 다음에는 돔 텐트. 으쌰! 그 다음엔 테이블. 자, 이제 아이스박스와 주방용품들. 그쵸? 으쌰! 이제 의자만 남았습니다. 보이시나요? 으쌰. 자, 보이시나요? 칠 인승 이 열 시트를 가장 뒤로 밀었을 때의 캠핑짐은 네, 이 정도로 꽉 찹니다. 이게 끝이 아니에요, 사실. 왜냐? 와이프 짐, 그 다음에 우리 짐, 그 다음에 애기 집도, 애기들 짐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어? 안 다치네? 근데 요거를 이쪽 부분을 조금 밀면 분명히 닫힙니다. 자, 일단 그러면 이 상태에서 다음 버전 이 열을 좀 앞으로.
조금 보내놓고 어느 정도의 legroom을 확보한 후에 캠핑짐을 다시 한번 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열 좌석을 어느 정도 다 앞으로 당긴 다음에 캠핑짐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네, 이 정도면은 뭐 충분한 공간이 되겠죠?
자, 이 짐을 다시 내립니다. 으쌰. 으쌰. 근데 이 열을 뒤로 제일 미는 상태에서 아이들 짐과 어른들 짐까지 싣기, 싣기에는 조금 공간이 부족하고요. 이 열을 좀 어느 정도 앞으로 당긴 상태에서는 어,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한번 다시 내리고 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따 힘들다. 이 대한민국 아빠들 진짜 고생 많아요. 아, 그만 내리고 여기서 어떻게 해봐야 되겠다. 네, 아빠들이 진짜 고생이 많습니다. 캠핑 가려고 캠핑짐 왔다 갔다 계속 실어. 이렇게 싣고 나면 세팅해서 집에 올라가면 아이들 챙겨야 돼. 또 각자 먹을 것도 챙겨야 돼. 그리고 운전해서 또 가야 돼. 가면은 또 사이트 구성해야 돼. 사이트 구성하자마자 아이들 배고픈 시간 되면은 밥 먹어야 돼. 그러고 나면은 설거지하고, 설거지 한 후에 이제 텐트 각 잡고 애들 씻기고, 그리고 나면 혼자만의 이제 불멍 타임, 힐링 타임이 오죠. 혼자 소주도 한잔 마실 수 있고 그런 시간이 있습니다. 근데 가족이 즐거우니까, 가족이 즐거우려고 캠핑을 가는 거니 이 정도 아빠들이 감수하는 거 아, 어느 정도 감수는 하겠지만 그래도 진짜 대한민국 아빠들 대단합니다. 물론 엄마들도 대단해요. 자, 카메라 구도 한 번만 보고. 자, 이번에는 이 열을 어느 정도 민 상태입니다. 감안하고 보세요. 이거는 그냥 막 어이, 충분할 것 같은데? 아, 그냥 막 때려 실어놔도, 아이고, 이거는 그냥 막 때려 실어놔도 네, 공간 충분합니다. 아, 마지막, 어우, 무거운 야전 침대. 으.
자, 이 열을 가장 앞으로 당겼을 때는 공간이 그만큼 더 많이 확보가 됩니다. 여기에 아이스박스 하나 더 실어도 될 것 같고, 이거 그냥 막 때려 실은 거거든요. 사실 테트리스 안 하고. 테트리스 하면은 저 더, 더 좋은 공간이 나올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아이들 짐, 그 다음에 어른들 짐, 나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요번, 요번 <laughs> 힘들어. 자, 이번 테스트는 요거고요.
자, 다음 마지막 테스트는 어떤 거냐 하면 이 열을 하나는 최대한 앞으로, 완전 앞으로, 그리고 삼 열에 아이 카시트를 놓고 이 열, 우리 내무부 장관님, 우리 내무부 장관님을 위해서 편하게 갈 수 있게끔 타기 위한 세팅입니다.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캠핑장에 다시 다 내릴게요. 자, 맨 마지막 테스트입니다. 오직 내무부 장관님을 위한 아주 편안하게 가기 위한 좌석의 배치입니다. 이 열에서 첫째 아이나 둘째 아이를 모두 케어할 수 있는 상태로, 이 상태에서 캠핑짐이 얼마나 실리냐. 자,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이거 그냥 제가 봐도, 야, 이거 무조건 테트리스를 한다 해도 어, 상당히 좁은 공간이 되겠는데요. 일단 한번 도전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프가, 와이프와 아이들이 편하다면 도전해봐야죠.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만만치가 않네. 테트리스, 테트리스. 어허. 일단 제일 무거운 녀석을, 이거 여기 들어가겠니? 들어가니? 들어가? 들어가? 응, 그래. 어, 좋아. 그 다음에 음, 우리 돔텐트. 오케이, 좋아. 아, 일단 큰 거 두 개 들어갔고. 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자, 우리 이불. 다음 이 짜잘짜잘구리한 것들은 일 년 아무도 타지 않는 곳에 실어야 될 것 같고요. 어, 야, 답이야. 이거 답이 안 나오네. 야, 긴 거. 긴 거 여기. 그리고 우리 주방. 아, 우와.
그리고 또 그래, 너가 있었지. 자, 어, 갈, 가능할 것 같은데? 아하, 아이스박스가 아이스박스가 문제네요. 이 상태는 일단 밑에는 아, 이런 걸로 채워두고 그 위에 아이스박스 실으면 되지. 어, 이것도 일 열에 가야 되겠다. 너도 일 열. 무조건 이 상태를 고집을 한다면, 자, 일단 아이스박스도, 야, 이게 다치려나? 요거만 다치면 오케이인데? 자, 한번 테스트. 나 안 다칠 것 같니? 어, 예, 다칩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그리고, 야, 이게 보통 일은 아니네요. 이렇게 놓고, 이런 짜잘한 짐들은, 네, 뭐 충분히, 충분히 실을 수 있어요. 넌 요 안에 들어가고, 너도 요 안에 들어가고. 미니멀 캠핑이 좋아요. 미니멀 캠핑이. 자, 이 상태에서 어차피 일 열은 아무도 안 타니까 일 열 앞에, 조, 앞에 좌석에다 놓으면 되고, 짜질구리한 것들은 너도 앞에. 어? 우리 주방! 우리 주방! 아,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주방이 문제네요. 여러분들 주방이 문제입니다. 주방만 해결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건 백 퍼센트 안 다치는데? 으쌰! 주방 해결, 주방, 주방스, 주방스. 이걸 이렇게 간다 해도 너 놓고, 부피 큰 것들을 놓고, 야, 와, 아, 이거 앞에가 상당히 지저분하네. 이건 안 갖고 갈 거니까.
짠짠짠. 그래도 즐겁네요. 즐거워요. 자, 왜냐, 주방이 여기 안 들어가니까 주방도 일 열에다 놔야 돼. 아야야, 뭐냐 뭐냐. 아이, 아프다, 야. 야. <laughs> 야. <laughs> 캠핑 의자가 저기 들어가. 대시보드, 대시보드 위쪽에 들어가. 자, 이게 문이 또 닫히냐 안 닫히냐? 어이, 닫힌다. 자, 그러면 그렇다면 얘를 여기다 놓고. 야, 정말 공간이 없으면 하나, 하나 정도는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일 열도 이렇게 어느 정도 싣고, 우리 주방 릴선도 싣고, 주방도 이 밑에다가 실으면 어, 일 열 끝. 이 열, 네, 요거는 나중에 정리하고 이 열도 끝. 아, 끝이 아니네요. 여기 더 남았네. 예, 여기 꾸겨 놓으면 되고. 안 다치려나? 안 다치면 얘는 여기 위에. 야, 이거 진짜 우겨 넣는 거네, 이거는. 어, 완전 비추, 비추하는 방법이긴 하지만.
자, 이거는 자, 됐습니다. 그러면 이 열 좌석 하나만 뒤로 relaxation 시트를 해놓은 상태에서 삼 열 폴딩까지 했을 때 딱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만약에 안 닫히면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닫혔습니다. 와. 자, 그럼 여기 어느 정도 이 열, 진짜 내무부 장관님은 엄청 편하게 가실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일 열에 카시트 넣고 이 열에도 카시트 놓으면 뒤에 앉아서 여유롭게. 네, 그 다음에 앞에 헤드레스트를 제거를 했습니다. 요거는 전방시야 확 보이게 조금 넓게 확 트인 전방을 위해서 이렇게 제거를 했습니다. 뭐 이 상태로 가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이제 일반 짐들을 싣기에는 조금 힘들 거예요. 하지만 뭐 한 번쯤은 이렇게 가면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미니멀 캠핑을 가신다면 이 방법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야, 역시 카니발, 카니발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살짝 살짝 해봤는데 야, 이 카니발, 이 카니발 요 앞에 대시보드가 엄청 넓어요. 그냥 그냥 이 슬링체어 의자가 이렇게 그냥 그냥 올라갑니다. 그냥 올라가. 근데 여러분들 위험하니까, 네, 위험하니까, 예, 여기다 놓지는 마시고 이만큼 넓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캠핑짐을 몇 번 오르락 내리락 하고 나면 다리에 힘이 풀립니다. 아, 상당히 페인이 되죠. 그리고 급 피곤해집니다. 아, 이렇게 총 세 가지 버전 테스트 해봤는데 일단 두 번째 방법을 가장 추천을 드리고 싶고, 첫 번째나 두 번째나 세 번째 방법 모두 어, 가능은 합니다. 그 본인들에 맞춰서 잘 선택해서 어, 즐겁게 캠핑 다니셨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